유령도시 같아. 들리나요? 제 발자국 소리밖에 안 들리는 거. 아무도 없어, 아무도. 아무도 없어. 아씨, 무서운데? 일단 요 길이 있는데. 아, 그 조금만 가면 되는데. 오늘 이제 마지막 해상 모스크 보고 이제 또 넘어가야 되겠죠. 그쪽 해변하고 있으니까 해변하고 같이 보고. 아무도 없어, 아무도. 여기까지 왔는데 볼 건 다 봐야지. 공포 체험, 공포 체험. 제가 옷 좀 보였죠? 선크림 발랐었습니다. <laughs> 택시비는 5. 도착했습니다. 여기네. 문 닫았어요. 월요일이라서 그런가? 아씨. 관광 명소는 월요일날 문 닫아요, 대부분. 일요일 열리고. 일단 바닷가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오다가 보니까 여기 뭐 호텔이나 이런 것들 많이 짓고 있던데 코로나 때문에 다 망했어요. <laughs> 건물이 짓다가 다 중지됐어요. 갈 수 없대요. 사유지라고. 이게 문을 닫으니까 해변 어떻게 가야 되지? 다시 <laughs> 이쪽으로 가봐야 되겠네. 아, 쉽지 않네. 문 닫으니까 아무것도 할 수가 없네. 아, 닫혔다고. 아, 여기 되고 저기 close. 오케이, 오케이. Viewpoint 보러 왔는데 공사장 바로 옆에 더 들어갑니다. 구글 지도로 보니까 맞네, 이 길이. 아, 덤프 트럭 공사장으로 가는데. 야, 미치겠다, 씨. 아저씨가 들어가라는데 갈 수 있는지 모르겠네. 이거라도 봐야지. 공사를 되게 많이 하고 있는데. 아, 진흙밭, 진흙밭. Viewpoint 보러 가려고 지금 미치겠다 진짜. 간척지요, 간척지. 야, 내가 지금 보러 가는데 <laughs> 지금 공사장 한복판에 viewpoint 보러 가겠다고 지금. 공사하고 있어, 공사. 위험한데. Hello. Viewpoint? 어, 오케이. 아, viewpoint라고 이야기하니까. 와, 근데 까마귀 너무 많아, 씨.
넌 못 지나간다.
아, 미치겠어. 존나 무서워, 씨. 아, 까마귀 너무 많아. 아, 못 가겠어. <laughs> 저기입니다, 여기. 아, 무서워, 씨. 아, 까마귀 너무 많아요. 아, 미치겠다. 못 가겠다네. 어, 포기. 아, 네, 참.
Viewpoint가 아니고 지금 공사장 포인트야, 포인트. 그러니까 해변 가볼래, 해변 찾아서. 아, 이거 뭐 공사를 뭐 하는지 모르겠 공사 이빨 하고 있네. 아, 여기 보러 오는데, 보러 오고 있네.
里面怎么样？
아이,
对不对？
어, 오케이.
Thank you.
아, thank you. 아, <laughs> 갈 수 있을까? 까마귀 저렇게 많은데 어떻게 가? 한 마리도 아니고 한 40마리 넘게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가란 말이야. 야, 구글에서 이거 viewpoint로 찍으면 어떻게 해. 아, 쉽지 않네. 깨끗하게 생긴 아저씨. 야, 이 흙탕물에 타이어를 계속 시키시는 아저씨. 아, 그래, 이 아저씨. 자, 가게 해준다. Thank you. 아, 여기 분들은 친절해요. 안 좋다 했잖아요, 치안이. 버스 내리자마자 소매치기 조심하라고, 백 조심하라고 이렇게 문구가 있던데 모르겠어요. 밤늦게 돌아다니서 그런가? 밤늦게 안 돌아다닙니다, 저는. <laughs> 그게 괜찮았어요. 아, 문을 안 여니까 저 해변도 못 가네. 해변 갈 수 있는 곳이 있는지. 아, 여기까지 와서 지금 여기 원래 해변 보러 온 곳인데 해변을 못 가. 이쪽에 한번 보자. 아, 해변도 사유지인가 여기는? 아, 이따가 리조트 짓다가 부도났어요. 그림은 되게 멋진데 그 요 구멍으로 파고 들어가면 볼 수 있겠지. 아, 또 다 쳤네. 펜스 다 쳤어요. 들어가도 아마 못 볼 것 같아. 아, 위에 저기도 부도 건물도 짓다가 말았어요. 유령도시 같아. 와, 진짜 위험하다. 들리나요? 제 발자국 소리밖에 안 들리는 거. 여기 지금 다 없어요. 건물 다 비었어요. 전기가 안 들어가잖아. 출입 통제. 내가 아까 그 viewpoint하고 자연 다큐멘터리 찍는 거 내셔널 지오그래픽도 아니고 가지는 못하고 1,500원 주고 왔는데 못 간다면서. 아, 택시 잡고 와야 되겠어요. 그래서 20분 걸린대. 그러면 12시에 도착하는데 뛰어가면 10분? 아, 뛰어갈까? 데이터가 잘 안 떠요. 데이터가. 빨리 걸어가려고. 일단 11시 29분이니까 숲이 났음. 해변 갈 수 있나? 아무도 없다. 아무도 없어. 아무도 없어. 아씨, 무서운데? 일단 요 길이 있는데. 아씨, 길이 있는 것 같아. 저 숲속으로. 야, 이 너무 무섭다. 야, 아무도 없는데. 이 봐.
뭔가 보이는 것 같은데. 아, 여기 호텔도 짓다가 말았네. 부도났네. 아, 아깝다. 뭐 집도 없는데. 이 많은 집 중에 근데 하나만 줄 수도 있겠다. 이 샛길 있단 말이야. 이 샛길을 일단 가볼까? 아, 이 샛길 있는데 일단 가보자. 이 샛길이 있는데, 이 샛길이 있다는 거는, 아, 뱀 있는 거 아니겠지? 아, 개 무섭네, 씨. 아, 나 뭔가 이제 진짜. 아, 그 조금만 가면 되는데. 보자, 씨. 아, 뱀 나온 거 아니겠지? 보자. 아, 좋네. 여기 뭐 또 지뢰 있고 이런 거 아니겠지? 아, 씨. <laughs> 오케이. 아, 그래. 이거지, 이거. 아, 왔어, 왔어. 요 정도는 올 수 있네. 아저씨, 낚시하고 있다, 아저씨. 아, 사람 다닌 거 맞다니까, 그래. 아저씨, 안심, 안심. 안심. 아, Hello. 아, 이거 다 낚시하고 있네. 해변은 없지만, 이 방파제로 만들어놨네요. 저 끝에가 저 바다의 모래를 채취하는 것 같아요. 지금 바다는 본다. 아. <laughs> 사람이 없으면 더 무섭네. 이럴 줄 알고 내가 커피를 갖고 왔지. 아, 괜히 쫄았네. 너무 무서워서. <laughs> 아, 이렇게 갈 수 있는데. 밀림 아니잖아. 아, 갈 수 있는데. 아, 갈 수 있는데. 말라카의 바다도 보고 다음 장소 가야지, 다음 장소. 타워 올라가는 거 어제 돈이 없어갖고 못 탔잖아요. 일단 그거 타보려고 타워 올라가서 이 말라카 전체 풍경 한번 보려고 그 영상을 좀 담아 봐야 되겠네. 여행이란 뭘까요? 힘들다. <laughs> 너무 힘들다. 이 쇼핑센터가 생겼으면 진짜 클 것 같은데, 해변가에서 마주보면 진짜 멋질 것 같은데 부도 나쁘네. 아, 또 경기가 좋아져서 여기도 멋진 호텔이 있으면 좋겠네. 아니면 내가 많이 벌어서 여기 여동이들과 함께 여기서 이제 수영을 하는 거야. 수영은 안 되겠더라. 수영은 저희가 너무 물이 맑고 투명하고 깨끗하지 않아요. 그래서 안 될 것 같아. <laughs> 보는 것만 그냥 수영장에 물에서 수영하는 걸로. 어차피 여행은 10분에서 20분 걸을 수 있잖아. 힘드네. <laughs> 아, 저기 <laughs> 진짜 그랩 타고 와야 됩니다. 여러분, 이 건너가는데 큰 나무에 다 까마귀야, 까마귀. 그 밑에 보니까 계속 똥 싸고 있고. 와, 공포체험, <laughs> 공포체험, 공포체험. 와, 이쪽 다리로 해변가로 안 넘어가는 이유를 알겠다. 그리고 호텔도 여기 몇 개 있어요, 요 맞은편에. 그런데 가격이 쌌어. 왜 싼지를 알겠다. 아까 보셨죠? 망했잖아. 전부 다 사람이 살지 않으니까 빈 건물에 다 까마귀밖에 없어. 그 안에 다 살고 있어요. 우와, 엄청 무서워. <laughs> 엄청 무서워. 우와, 그 한 마리도 아니고 수십 마리, 한 수백 마리 있는 것 같은데. 지금도 들리죠, 까마귀 소리? 여기 까마귀 왜 많아? 다 이 까마귀가 보초 쓰는 것 같아. 이봐, 이봐, 이봐. 아씨, 저 온데 가로등에 하고 있는데 까마귀야. 그 자기 집 쪽으로 누가 넘어가면 얘한테 보초 쓰는 것 같아. 근데 이거 나무 위에도 있다. 아씨, 내 빨리 지나가는 거다. 와, 이거 벗어나고 싶다. 갈 때는 몰랐지 까마귀 이렇게 많은지. 그 그랩 타고 왔으니까. 알겠다고, 내가 간다 이제. 알겠다고. 아, 너그 친구가 많을게, 갈게. 알겠다. 아, 이제 유령의 도시에서 지금 다시 이제 사람의 도시로 갑니다. 다리만 건너는데 다리네. 아, 이 까마귀 없다, 까마귀 없다 이제. 아씨, 아, 이제 사람 보인다, 사람 지금. 아, 이거 봐, 차도 보인다. 와, 이거 씨, 차 많다, 차 많다. 차도 보이네. 와.